성경에서 말하는 죄의 결과는 죄의 삯은 사망이에요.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죽지 않았던 사람이에요. 하나님과 영원히 살도록 지음받은 사람입니다. 그러나 첫 번째 아담이 하나님을 떠나면서부터 죽음이 왔어요. 이것이 성경에서 말씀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어떻게 그러면 구원을 얻을 수 있을까요? 저는 여러분에게 세 가지 단계를 말씀드릴게요. 여러분이 이미 구원을 받은 분도 있어요. 당연하지요. 지금 구원 받았어요. 목사님, 저는 구원 받았습니다. 확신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한 일이에요. 그러나 이것은 구원은 과거형에서 머물질 않아요. 구원은 과거, 내가 그때 주님을 만나서 구원을 확신하고 지금 내가 구원을 누리고 앞으로 영원한 구원을, 생명을 얻는 것까지 가야 된다면, 오늘 이 말씀은 여러분 가운데 이 세 가지 단계가 계속적으로 진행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우리 다음 주일날 구원에 대한 세 단계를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어떻게 구원을 얻어야 되느냐? 다 같이 한번 읽을게요. 시작. 구원의 소식을 알아야 합니다.
구원의 소식을 알아야 합니다.
이 안다는 것은 듣는 것 차원이 아니에요. 야다예요. 알아야 돼요. 구원의 소식을 내가 알아야 돼요. 내가 마음속에 경험해야 돼요. 그것을 내가 믿어야 돼요. 구원의 소식을 가리켜서 뭐라고 하죠? 복음이라고 그러죠. 그렇죠? 복된 소식, 복음, good news, 기쁜 소식이라고도 하죠. 복음을 내가 아는 거예요. 내가 들은, 듣는 거랑 달라요. 복음을 아는 거예요. 이걸 확신해야 돼요. 복음이 어떤 건지를 알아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 복음이라고 하는 헬라 말은요, 유앙겔리온이란 말인데, 유앙겔리온은 일반적으로 그냥 많은 기쁜 소식이 많잖아요. 좋은 소식. 이게 아니라 왕으로부터 왕에게 온 승리의 소식을 가리킬 때 복음이라고 해요. 무슨 말이냐? 전쟁이 지금 계속 일어나니까요. 사람들이 이 얘기, 전쟁 끝났어, 어딘 전쟁해, 누가 영웅 됐어, 누가 졌어, 이런 소식들이 끊임없이 퍼지잖아요. 오늘 이 땅의 소식도 이런 거 아닌가요? 끊임없는 소문들, 소문들이 이어지고 뉴스에서는 기자들이 그걸 밝히고 누가 어땠든 누가 어땠고 하는데, 진짜 복음은 뭐냐면 왕에게서 온 승리의 소식이란 말이에요. 왕이 끝났다는 거예요. 왕이. 왕이 하는 얘기란 말이에요. 하늘로부터 온 소식, 왕이 한 소식이, 승리의 소식이 바로 복음이라는 거예요. 즉 이 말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기쁜 소식이 많아요. 여러분, 지난 한 주에도 여러분 중에는 우리 자녀나 손주가 뭐 좋은 소식이 있어서 아, 잘 됐다, 잘 됐다. 또 좋은 직장을 갖는 소식 들으면 목사인 저도 아, 고맙다, 너무 잘 됐다. 그리고 어떤 분이 고질적으로 늘 병을 앓았는데 이번에 좋은 약을 발견했거나 아니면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이 됐어요. 얼마나 감사해요. 좋은 소식들이 많이 있어요. 좋은 소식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좋은 소식, 그건 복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복음, 진짜 소식은 뭐냐면 하늘의 소리예요. 왕이 말씀하신 소식, 왕이 말씀하신 승리로 갈 수 있는 소식, 이것이 진짜 소식이라는 거예요. 뭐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그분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로 갈 길을 열어주셨다고 하는 그 소식, 이 소식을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이게 우리의 모습이란 말이에요. 우린 다 둘째 사망에서 영원한 지옥불로 떨어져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 속량이라는 것은 누군가 값을 치러서 노예를 샀다는 말이 속량이에요. 그분이 죄의 노예로 살던 나를 위하여 그 죄의 값을 속량으로 말미암아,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죄 없이 값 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었다. 값 없이 의롭다함을, 내가 값을 치른 것이 아니에요. 주님이 나를 위해 값을 치러서 값 없이 의롭다함을 얻은 자다. 이것이 바로 good news, 소식, 바로 복음이라는 거예요. 이게 왕으로부터 온 소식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성경 하나님 말씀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에서 구원이 뭐라고 하는지를 보는 것, 이것이 중요해요. 첫 번째, 구원의 소식을 여러분은 알고 있습니까? 세상에 많은 소식이 있어요. 사람들은 거기를 다 따라다녀요. 이 사람 잡으면 자기 인생이 필 것 같고, 이 사람 따라가면 자기 인생을 펴요. 잠시 잠깐이에요. 진짜 구원의 길, 썩지 아니할 동아줄, 그 구원의 소식은 왕으로부터 온 승리의 소식, 유앙겔리온. 이것이 복음이다. 여러분은 복음을 알고 있습니까? 아멘. 우리가 이 시간도 마찬가지예요. 교회 왜 나와요? 복음을 듣기 위함에 온 거예요. 복음이 아니면 다른 데 가도 돼요. 동창회 가도 되고, 다른 모임 가도 되고, 절에 가도 되고. 그러나 유일하게 그 복음을 듣기 위해서 우리가 이 교회에 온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뭘 하는 것이죠? 복음을 전하는 것이에요. 그것이 바로 교회인 거예요. 첫 번째, 구원의 소식을 알아야 돼요. 그러면 두 번째, 두 번째 뭘까요? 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회개해야 합니다.
회개해야 합니다.
왜 회개가 뒤따를까요? 그동안 왕으로부터 온 소식에 관심을 갖지 않은 나, 왕으로부터 온 소식을 만으로 여긴 나, 세상의 소식을 다 따라다니면서 그게 진짜인 줄 알고 진짜 동아줄인 줄 알고 붙잡았던 나, 거기에 대해서 진심으로 회개하는 것. 그래서 구원에 있어서 회개는 너무도 중요한 문입니다. 회개문을 통과하지 않은 구원은 없습니다. 여러분 중에 모태신앙도 있을 것이고 오랫동안 예수를 믿었던 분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감히 하나님 말씀으로 말씀드린다면 여러분 삶에 회개가, 진정한 회개가 없었다면 여러분은 구원받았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회개문을 통과하지 않는 구원은 없어요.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어디서 멈추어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양심의 성찰, 깨닫는 데서 멈춰요. 많은 사람들이 교회는 오지만 깨달아요. 하나님 말씀이 아 이렇구나, 아 좋은 말씀이네, 은혜 많이 받았네. 이거는 깨닫는 거예요. 깨닫는 건 양심의 성찰로 오는 거예요. 죄가 무엇인지 아는 정도예요. 아이고 내가 잘못했구나, 이렇게 살면 안 되는구나. 이건 양심의 성찰이에요. 그런데 복음이 들어가면, 예수 그리스도가 들어가면은 양심의 성찰이 아닌 죄의 인식이 생겨요. 이게 바로 회개라는 거예요. 회개는 죄에 대한 인식이 생겨야 돼요. 내가 죄인임을 깨달아야 돼요. 내가 지금까지 살았던 것이 죄로 인해서 죄덩어리로 살았구나. 내가 나름대로는 윤리적으로 살고 내가 도덕적으로 산 것 같지만 하나님 말씀이 들어오니까 내가 죄구나. 죄가 무언지를 알아야 돼요. 사람들은요, 절대 죄를 죄라고 여기지 않습니다. 오늘날 모든 매스컴 보십시오. 다 아니라고 해요. 다 숨기지요. 그러나 그 다음에 또 드러나면 그때 비로소 얘기하지만 또 다른 죄를 짓고 또 다시 엄폐하고 또 다시 디펜스합니다. 이게 우리의 모습이에요. 그런데 성경이 말하는 거 뭐냐면 죄가 인식된다는 건 뭐냐면 내가 그 죄를 지었음을 고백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사람 중에 시몬 베드로, 제자 중에서 가장 수장인 베드로의 convert의 그 회개의 장면을 여러분 기억할 것입니다. 베드로가 아침 저녁으로 밤새도록 고기를 낚는다는데 아무것도 없어요. 그 사람 명분이 어부인데, 그래서 아침에 새벽녘에 동틀 때에 그물을 깃고 있는데 예수님이 오셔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뭐라고요? 깊은 데 가서 그물을 던져라. 그 말씀에 순종했어요. 그랬더니 고기가 엄청 잡혔어요. 그러자 베드로의, 베드로가 뭐라 그래요? 주님, 내가 깨달았습니다. 드디어 고기는 이렇게 잡는 거군요. 주님, 내가 알았습니다. 부자가 되는 길이 이거군요. 아, 인생은 이런 것이 있군요. 은혜 많이 받았습니다. 이렇게 하지 않고 뭐라고 고백했냐면 이렇게 고백했어요. 예수의 무릎 아래에 엎드려 이르되, 다 같이요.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 나는 죄인이로서. 아니, 고기가 안 잡혔는데, 배에 고기가 찼는데 베드로가 뭐라고 해요? 나는 죄인이로서이다. 이것이 첫 번째 고백이에요. 이것을 회개라고 합니다. 회개는 양심의 성찰이 아니에요. 도덕적인 기준을 잡는 게 아니에요. 그건 죄의 문제를 보는 거예요. 죄가 인식되는 거예요. 남들은 죄가 아니라고 하는데도 나는 아는 거예요. 내가 죄이구나. 하나님의 은혜로 살았구나. 이거를 깨닫는 거예요. 죄의 인식이 되는 거예요. 죄 문제가 와야지만 회개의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근데 그가 왜 나를 떠나소서 했을까요? 죄는 거룩을 만나면 같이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죄가 거룩을 만났을 때의 장면이 나를 떠나소서. 나는 당신 앞에 있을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살아있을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나는 죽은 존재입니다. 주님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왕의 기쁜 소식 앞에 내가 어떤 소식에 반응하며 살았는지를 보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방향을 잡는 거예요. 주님만이 나의 주님이심을. 또한 진정한 회개는요, 이렇게 영혼으로부터 오는 죄에 대한 인식, 이것이 출발점이 된다면 한 걸음 더 나가서 삶의 실제적인 돌이킴까지 가는 것이 진정한 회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가 눈물 콧물 다 흘리고, 그래서 어떤 사람은 회개를 기도원 가서만 하는 것으로, 금요 성령 집회 때만 하는 것으로 생각해요. 그것이 회개가 아니에요. 회개는 깊이 죄를 인식하고 내가 죄를 졌구나, 하나님을 실망시켰구나, 하나님을 떠났구나를 인식한 사람이 삶에서 실제적으로 돌아섬이 있을 때 그것이 회개까지 가는 영역이에요. 여러분이 잘 아는 삭개오라는 사람이 있어요. 삭개오는 세리장입니다. 치프, 치프예요. 치프. 세리장인 거예요. 세리 중에서도 우두머리입니다. 그 사람이 얼마나 많은 돈으로 백성들의 고름을 짜가지고 부자가 됐는지, 그는 키가 작고 부자라고 했어요. 부자는 건 돈이 얼마 정도 있는 게 아니라 엄청나게 많다는 걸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랬던 그의 집에 예수님이 유하기로 하신 거예요. 삭개오가 초청하지 않았어요. 삭개오는 예수님을 처음 만났어요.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도요, 구원은 교회를 오래 다닌 사람에게만 임하는 것이 꼭 아니라, 직분을 받은 사람이 아니라 오늘 예수를 처음 믿는 사람, 내 영혼 속에 예수님이 처음 온 분에게도 구원이 임할 수 있구나라는 것을 묵상하게 되었어요. 삭개오 집에 예수님이 들어가시기로 작정하신 거예요. 내가 너 집에 유하겠다. 그랬더니 이 삭개오가 예수님 만나면서 말씀을 들었겠죠. 그래서 깨졌겠죠. 자기가 죄인이라는 걸 알았겠죠. 근데 그 말씀에 통곡하고 울었고 가슴을 쳤고 그런 구절이 없어요. 어떤 구절이 있죠? 나는 주님 이제로부터 모든 가난한 사람에게 내 재산의 절반을 떼어주고 내가 토색한 일이 있으면은 재산의 네 배, 그 사람의 네 배를 갚겠다고 말씀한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은 뭐예요? 아주 파산 선언을 한 거예요. 삭개오는 피고름을 짜가지고 남의 불의한 돈으로 부자가 된 사람이에요. 근데 그 사람이 토색한 일이 있으면 네 배로 갚겠다는 건 자기 재산을 다 쓸어 넣어서 자기가 그렇게 살겠다고 하는 파산 선언을 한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이 그 사람에게 뭐라고 해요? 이야, 너 정말 결단력 있다. 너 대단하다. 내가 너에게 물질로 채워주마. 이런 얘기를 하면 좋으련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그 다음 말씀이에요. 뭐지요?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구원이란 단어를 집어넣어요. 구원이 이 집에 이르는 거예요. 첫 번째 시몬 베드로는 하나님 예수님 앞에서 자기의 존재를 본 거예요. 근데 삭개오는 뭐죠? 자기의 불의한 삶을 돌이킨 거예요. 이것은 너무 중요한 회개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회개는 일시간적으로 어떤 사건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 끊임없이 일어나야 될 사건이 회개인 거예요. 메타노니아라고 하는 헬라어, 이 말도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하마르티아라고 하는 히브리 말 죄, 그리고 회개란 말에 메타노이아, 이 말은 뭐냐면 백팔십 도 완전한 방향 전환이에요.
방향을 전환하는 거니요. 내가 이 길로 가다가 어느 정도 이쪽 왼쪽 길로 가고 오른쪽 길로 가고 비스듬히 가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돌아서는 게 방향 전환이에요. 그런데 메타노니아는요, 놀랍게도 수동형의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회개는 내가 하는 것 같지만 궁극적으로 회개의 주권을 붙잡고 있는 건 주님이시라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로 하여금 회개끔 하신다는 거예요. 이 말이 맞아요. 여러분, 우리가 그동안 얼마큼 회개하고 혀를 깨물었어요. 그러나 토한 것을 또 먹는 게 우리잖아요. 그 사람 아닌 걸 알면서도 또다시 돌아서면 또 그 죄성이 또 올라오는 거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방향전환을 시킨다는 거예요. 그분이 돌아서게 한다는 거예요. 멱살을 붙잡아서 내가 너를 빼앗기지 않겠다고 한다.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주권이 여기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사는 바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주시는 영생이란 말이에요. 그분의 은사인 거예요. 그분의 선물인 거예요. 구원은 내가 의지를 깨닫고 내가 혀를 깨물어서 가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우선권, 그분의 priority가 있는 거예요. 그분이 나를 점령하고 있는 거예요. 그분이 나를 붙잡고 있는 것인데 내가 할 것은 그 그분이 붙잡은 걸 지키는 거예요. 내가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주시는 그 평안과 은혜가 무엇인지를 알고 그 안에 거하기를 유하는 거예요. 가지는 나무에 붙어 있는 거거든요. 가지 자체가 열매를 맺는 게 아니란 말이죠. 자, 그런 의미로 본다면은 오늘 이 말씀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네가 지금 어디서 하나님으로 떨어졌냐, 이게 하마르티아예요. 죄는 하나님으로 떨어진 거거든요. 네가 어디서 죄를 졌는지를 생각하고 먼저 생각하라는 거예요. 생각해봐라. 그리고 뭐죠? 회개하여. 회개하여 그 처음 행위를 가지라. 처음 그 하나님 믿었던 순전한 그 마음, 그 구원받았던 그 감격, 그거를 가져라. 그러나 만일 그리하지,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그렇게 성령의 빛, 하늘의 빛을 비춰주었건만, 한 번 비침을 받았건만, 그러나 끊임없이 하나님을 향해 돌이킨다면 뭐라 그랬어요? 내게 가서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내가 빼앗아 옮길 거라는 거예요. 어떤 분이 나는 구원받았으니까 나는 영원히 이 구원은 보장됩니다. 여러분, 신분적으로는 보장돼요. 하나님 안에서는 보장되는 거예요. 그러나 내 스스로가 그 하나님 곁을 떠난다면 구원은 보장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안에서는 보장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신분 안에서는 나에게 하나님이 나의 자녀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것은 깨지지 않아요. 여러분이 자녀와 여러분의 관계를 어떻게 깨요? 그러나 그 자녀가 부모를 떠나면은 더 이상은 워킹 되지 않는 거예요. 구원은 이루어지지 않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처럼 이 구원은 회개를 동반하는 것입니다. 그럼 마지막 세 번째 단계, 첫 번째 무엇이라고 했죠? 복음의 소식을 알아야 돼요. 내가 경험적으로 체득해야 돼요. 이것이 무엇인지 알아야 돼요. 두 번째, 회개해야 돼요. 세 번째 뭐죠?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진심으로 나의 구원자로 영접해야 됩니다. 나의 구원자.
누구 때문에 교회에 나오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나의 구원자입니다. 처음에는 부모님 때문에, 누구 때문에, 미션스쿨도 다녔고 뭐 안 다니는 것보다 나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어느 순간에 이런 시간이 오는 거예요. 나의 구원자로 내가 영접하는 거예요. 주님이 나와 관련 있는 거예요. 나의 구원자로. 영접이란 말은 그 말은 accept란 말인데, 이 말은 아도나이, 주님을 나의 주인으로 영접하는 거예요. 주인으로 모셔드리는 거예요. 이 말은 무슨 의미가 있죠? 그분이 주인이란 말은 다른 말로 하면 세상에 내가 주인으로 모셨던 것이 많았다는 거예요. 그것이 아닌 주님을 주인으로 영접하는 거예요. 주님을 주인으로. 그동안 내가 내 건강을, 내 재산을, 내 자식을, 내 학력을, 내 권세를 주인으로 모시면서 살았던 거예요. 주님이 왜 필요하냐? 그것을 유지하기 위해서 주님이 필요하진 않았냔 말이에요. 이것이 내 안에서 폭로돼야 돼요. 주님이 과연 내 주인이냐? 아니면 그것을 유지하기 위해서 주님이 필요한 것이냐 말이에요. 그건 종교라고 하는 거예요. 믿음은 그분이 주인인 거예요. 그때부터 달라지는 거예요. 그때 나는 구원받았음을 고백하는 거예요. 자, 이 말씀에 대해서 로마서에 있는 말씀, 로마서 십 장 십 절 다 같이 시작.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그렇습니다. 마음으로 믿어 내가 전심으로 그를 고백할 때 하나님의 의에, 하나님이 나를 자녀로 칭해 주시는 것이 되지요. 그 다음에 뭐라고 나왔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 이 말씀은 우리가 자칫 오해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이 만약에 오늘 예배를 끝난 다음에 눈을 감고 말씀 끝난 다음에 여러분 다 같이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이 시간 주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합니다. 제가 그런 시간을 갖고 여러분에게 구원이 임했습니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이것은 너무도 가벼운 구원이에요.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이 구원을 위한 얘기를 함으로 나는 구원받았다고 착각하게 만들었어요. 그건 시간적으로는 구원이 임하는 시발점은 되지만 그 구원이 우리 삶 속에 입으로 고백되지 아니하면, 입으로 하는 건 뭐예요? 로마 시대에는 모든 불편함을 다 겪어야 돼요. 불이익을 다 겪어야 돼요. 가이사가 주님이 아닌 그리스도가 주님이라고 한다면 그는 집안에서도 쫓겨나가야 돼요. 공무원 될 수가 없어요. 직장에서 나, 나가야 돼요. 심지어는 죽음을 당해야 돼요. 그것이 입으로 고백하면 구원을 얻으리라. 입으로 시인하면. 그러니까 우리에게 있어서 구원은 뭐냐? 여러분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나는 주님을 영접합니다 라고 했지만 그것이 내 삶에 가서 입으로 시인되지 않으면 그 엄청난 세상의 무게 속에서도 나 어떤 환경을 당해서도 주님이 나의 주님이라고 시인할 때 구원이 이른다는 것을 말씀해요. 여러분의 자녀가 먼저 여러분 곁을 떠나도, 여러분이 예기치 않은 생각지 못한 사건으로 죽음을 경험해도, 여러분이 그렇게 애지중지하던 건강이나 재산을 다 잃어도 욥처럼, 그래도 내가 주님을 시인할 때, 그래서 구원의 길은 좁고 가는 사람이 적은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가는 길이 아니에요, 사실. 우리는 많은 사람이 간다고 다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러나 오늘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들을 만한 귀가 있기 때문이에요. 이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열리기 때문에. 구원의 길은 좁고 협착하여 찾는 사람이 심히 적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말씀에 영접한다고 하는 의미는 오늘 이 시간이 내가 주님을 영접하고 끊임없이 주님 앞에 갈 때까지 그 주님이 나의 주인인지를 체크해야 돼요. 주님, 주님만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내가 이런 일 경험하고 저런 일 경험하지만 나는 이 땅이 전부인 걸 알기 때문에, 진짜 주인이 누구인 걸 알기 때문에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나사로가 죽었을 때 죽음 앞에 슬퍼하는 마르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네가 나를 믿느냐? 이렇게 물어요. 그때 마르다가 뭐라고 고백하냐? 이르되 주여 그러하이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사-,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을 다같이요 내가 믿나이다.
믿나이다.
내가 믿나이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을 내가 믿나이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지난 십 주 동안 아, 산다 시리즈를 통해서 어, 말씀이 왜 중요한지를 우리는 같이 나눴어요. 이 말씀은 아무리 강조해도 부족함이 없을 것입니다. 말씀이 없으면 그냥, 그냥 전통으로, 내가 살아왔던 방식으로, 그냥 내가 늘 아는 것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렇게 오래 예수 믿었는데 주님 앞에 가는 그 순간 우리는 주님을 잃어버린 사람이 너무도 많이 있어요. 조그만 어려운 일이 오면은 주님이 잊어버리고 어려운 일 겪고 자기가 만든 신 속에, 자기가 만든 복음 속에 갇혀있는 경우가 너무너무 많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산다 시리즈의 주체는 오직 하나님 말씀이었고, 그 말씀만이 우리를 올바른 구원으로 인도하는 지름길이요, 지침이요, 교과서요, 영원한 나침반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여러분 사도 바울의 마지막 확신을 들어보시고 오늘 말씀을 마칠게요. 바울은 그야말로 세상적인 말로 하면 확신에 찬 사람 아니에요. 신념이 강한 사람. 그런데 그의 세상적인 신념이 다 바뀌었어요. 왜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았기 때문에. 그의 마지막 확신이 뭐냐? 로마서 삼 장 팔 장 삼십팔 절, 내가 확신하노니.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죽거나 살아나는 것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이거는 모든 하늘의 영들, 천사, 거짓 영, 마귀, 어떤 것이든 그 모든 것이 나에게 어떻게 오든 간에, 또 현재일, 내가 지금 당하고 있는 일, 내가 앞으로 당할 장래일이나 또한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그 예수 안에 있는, 그 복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느니라. 이것이 바로 복음의 확증이요 구원의 확증인 것입니다. 물론 어느 누구가 나는 자신합니다, 자신 있습니다 라고 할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모든 사람은 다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 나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세 가지의 말씀, 성경에서 말하는 구원은 무엇인지, 죄는 무엇인지, 죄의 삯은 무엇인지, 그 구원의 길이 성경에서 말하는 세 가지가 무엇인지 나는 복음을 알고 있는가, 경험하고 있는가, 그걸 나는 믿고 있는가, 나에게는 진실된 참으로 하나님 앞에 죄에 대한 인식과 삶에 대한 가치관과 행동의 변화가 있는가, 그리고 그분이 나의 주인으로 나는 영접하고 있는가. 부단히 이것을 물어볼 때 우리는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에게 주신 삶에서 구원을 이루어나가 마침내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승리하는 우리 교우 여러분 모두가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번 일대일 양육의 첫 번째 과가 예수는 어떤 분이신가, 이 과가 오늘 주일 말씀을 통해 여러분에게 다시 해석이 되고 풀이가 되고 도움이 되기를 바라요. 그래서 일과에서 여러분들이 아멘으로 받아들이면서 예수님, 나에게 예수님은 이런 분이에요. 그럴 때 이번 금요일 날 예수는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 그 일이 나에게 믿어지고 그 일을 통하여 하나님의 일하심을 알게 되는 순차적인 말씀으로 연결될 것입니다. 오늘 삼배에 나오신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이번 한 주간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